주시고요. 네, 이 포즈를 취하겠습니다.
선관위원장이 할 일이 없는 선거가 가장 좋은 선거입니다. 더 좋은 선거는 선관위원장이 누군지도 모르는 선거가 더 좋은 선거입니다. 본의 아니게 오늘 선관위원장이 누구인지 커밍아웃을 하게 됐습니다. 에, 그동안에 긴 기간은 아닙니다만 제가 선거를, 선거 사무를 뒤에서 관리하면서 보니까 다섯 분의 후보가 모두 인품이 출중하시고 애당심에 충만해서 어, 선거 관리 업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어, 공명선거가 어, 끝까지 이루어질 것으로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어, 이번 선거 과정이 공명한 만큼 선거 이후에 당선자의 에, 원내 전략, 에, 원내 업무의 수행도 매우 원활하고 성공적이 될 것이라는 예감을 갖게 됐습니다. 오늘 다섯 분 후보와 대표님도 감사드립니다.
의원님들을 만나봤더니 당 돌아가는 것을 신문 보고 한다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통과 쇄신에 힘쓰겠습니다. 한나라당 김무성 의원과는 팔십사 년 민추협 시절에 같이 해봤는데 나이도 저하고 비슷하고 저하고 똑같은 사선 의원이라 또 격에 맞는 상대라고 생각합니다. 그토록 깨끗한 선거운동을 통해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심판을 받겠습니다. 의원님들의 정의감을 믿고 있습니다.
예, 김부겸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당 내외적으로 민주당의 처지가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당 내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번 공천 과정에서 여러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고요. 당외적에는 아직도 지난 대선 총선 이후에 국민들의 사랑을 다 회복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지난 이 년간 독선 독주를 계속해온 이명박 정권과 한나라당에 대해서는 분명히 국민과 함께 심판을 걸어야 하고 제동을 걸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치러지는 원내대표 선거는 바로 그 신호탄이다. 우리가 유월 이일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국민과 함께 제동을 걸겠다는 신호탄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바로 변화와 개혁을 내세운 저 김부겸이 비록 큰, 큰 핵폭발은 못하더라도 적어도 단단한 조약돌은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번에 나섰습니다. 저는 이번에 벌써 세 번째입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저를 버리시지 않으려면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기호 삼 번.
오늘 네 분의 후보님들이 전부 다 좋은 경력 그리고 훌륭한 인품을 갖추셨습니다. 제가 배워야 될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국민의 신뢰가 중요합니다. 어떤 그림을 그리는 것이 국민의 신뢰를 얻는 것인지에 대한 의원들의 믿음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기호 사 번 강봉균 후보님이십니다.
네, 해마다 뽑는 원내대표고 이번에도 하시겠다고 한 분이 네 분이나 계신데도 제가 아, 아, 나온 이유는 지금 우리 민주당에게 기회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명박 정부가 아, 경제에 대해서 아, 아주 이제 국민들을 실망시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이 그 대안이다 하는 이런 믿음을 줄 찬스가 지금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점에서는 이번에 맡으면은 다른 사람과 달리 조금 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또 이제 관료 출신입니다만은 그만큼 제가 우리 민주당에 대해서 안정감이나 이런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이미지를 제가 좀 높여놓을 수 있는 이런 남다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지방선거 이후에 우리가 개헌 논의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걸로 생각이 되는데, 이것을 저는 조금 더 우리 민주당이 주도적이고 적극적으로 이 제왕적 대통령제 개헌에 대해서 뭔가 이끌고 가는, 그래서 국민들한테 우리가 삼김 시대를 뛰어넘는 이런 정치 발전에 대한 비전도 있는 정당이다, 이걸 보여주는 게 우리 민주당에 오는 기회를 확실하게 포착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나섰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기호 오 번 박지원 후보십니다.
우리 민주당의 다섯 분이 원내대표로 출마를 했습니다. 제 생각 같았으면 다 당선되면은 우리 민주당이 확실하게 이백십 석으로 제일 당이 됩니다. 저는 지난 이 년간 열정적으로 의정활동과 당무활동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권 교체와 정권 재창출의 핵에서 일을 해본 경험도 가졌습니다. 앞으로 우리 민주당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공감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좀 더 정체성을 살리고 또 타협할 때는 타협하고 싸울 때는 싸우면서 오는 지방선거 그리고 이천십이 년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도록 확실하게 박지원의 열정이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